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나사로가 병이 들었습니다. 나사로는 평소에 예수님을 잘 대접해드렸던 사람이고 동네 사람과 유다 백성들까지 잘 대접하고 섬김의 삶을 살았던 나사로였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더 사랑할 수밖에 없었죠. 그 나사로가 병이 들어 누워버렸습니다. 그러자 나사로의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집안 하인을 예수님께 보냈죠. 그런데 예수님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사로의 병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일이 있음을 내다보셨기 때문이었죠. 그 나사로가 병들어 누워있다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 나사로의 죽음 앞에 여동생들 말할 것도 없고 동네 사람들과 주변 이웃 사람들까지도 슬픔에 잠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나와 가장 가까이 지내고 자기 혼자 먹고 살지 않고 부자로서 동네 사람들에게 베풀고 이웃 동네 사람들까지 베푸는 참 선한 사람, 참 귀한 사람이 죽어버렸을 때 온 이웃 동네 사람들까지 그 집에 와 같이 슬픔을 나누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었을 때 당장 나사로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예수님이 나사로가 있는 그 동네를 찾아오셨죠. 그 주님을 바라본 마르다가 주님, 주님이 이곳에 계셨다면 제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죠. 주님이 저희 집에 계셨다면 누워있는 오빠를 살려내주셨을 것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하소연하는 말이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말씀, 기독교의 핵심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믿느냐 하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죽음 가운데, 시체 가운데 동굴 속에 있는 나사로의 무덤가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말씀하셨죠. 그러자 나사로가 삼배 수위로 수족을 동인 채 걸어 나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말씀하셨고 삼배 수위를 다 풀어제칠 때 나사로가 그때 비로소 온몸이 자유하며 죽음 가운데서 살아난 모습을 보였고 그 일로 많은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었죠. 이와 같은 장면을 머릿속에 떠올릴 때 우리의 시선은 어디에 쏠리게 됩니까? 우리의 시선은 나사로가 병든 몸, 누워있는 상태 속에 머무를지 모릅니다. 우리 시선은 죽어버린 시체로서 시신 가운데 동굴에 안치돼버린 나사로의 절망적인 모습 앞에 우리의 시선이 쏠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병들어 누워있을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시선을 지니셨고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 되던 날에도 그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 다시금 부활케 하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시선을 지니셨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믿음은 시선이요, 그 시선은 멀티비전을 품는 것임을 일깨워주는 사건입니다. 더욱 이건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 예수님 당신의 부활을 미리 예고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질질 끌려가셨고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 사형에 처해지셨죠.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많은 여인들은 십자가 아래에서 눈물을 삼키며 울면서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봤고 십자가 아래 사랑하는 예수님의 제자 요한도 얼굴을 가린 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저 멀찍이 얼굴을 모두 가린 채 어떤 제자들은 저 언덕배기 맞은편 언덕에서 숨어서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봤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죽음 가운데서 끝나지 않고 사흘째 되는 새벽 미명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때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많은 여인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의 죽음 앞에 절망하는, 낙심하고 좌절하는 모습이 짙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사로의 그 사건을 통해 결코 절망하지 않고 다시금 죽음 가운데서 부활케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멀티비전의 시선으로 그 십자가의 죽음을 담담하게 받아들이셨던 예수님이셨습니다. 믿음은 시선입니다. 믿음은 멀티비전의 시선을 품는 것입니다. 내 삶의 상황이 절망스럽고 낙심되는 상황이 밀려올지라도 그 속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비전을 보는 멀티비전의 시선을 갖는 것, 이것이 신앙인의 믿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망이 닥쳐올 때 낙심하고 자포자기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목숨을 끊는 일도 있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절망이 폭풍처럼 밀려올 때 그 속에서 일하실 하나님의 멀티비전을 보는 사람, 그 사람이 참된 신앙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도 그런 멀티비전의 시선, 믿음의 시선을 갖게 하시는 아바 아버지. 그러니 어떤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아바 아버지이십니다. 시편은 총 150편으로 되어 있는데 모세 오경처럼 5권으로 나눌 수 있다고 했습니다. 1권에서 그 중에 3권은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기 이전의 시들이고 제4권은 바벨론 포로시에게 겪은 시들, 마지막 제5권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고백하는 시편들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107편에서 150편이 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시편이고 그 중에 107편은 맨 첫 번째의 시편입니다. 그 고백 속에 맨 먼저 고백하는 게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왜요? 바벨론의 나라가 멸망당하고 성전이 불타버리고 가족들은 뿔뿔이 이산가족으로 흩어져 바벨론의 포로로 질질 끌려가는 상황이었죠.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고 당신이 작정하신 때 70년 만에 포로에서 돌아오게 해주셨으니 그들이 감사하고 감격하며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그들에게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군사력도 외교력도 없는 처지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백성들을 포로 귀환시켜 주셨습니다. 그토록 강력하던 바벨론, 자기 나라를 멸망시킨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페르시아를 들어서 물리치게 하셨고, 그 페르시아의 고레스 대왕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유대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아가라는 칙령을 반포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사실 앞에 무능하고 힘없고 유약한 자신들의 처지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포로에서 돌아오게 해주셨으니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했겠습니까? 그러니 여호와께 감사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요. 그것을 1절에서 3절을 통해 계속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서 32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지난 세월 동안 구원을 베푸신 사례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4절에서 9절은 광야 생활 가운데 굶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도록 주님께서 채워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있는 것이요. 10절에서 16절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때 하나님께 울부짖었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회복시켜 주신 것을 감사하는 고백이요. 17절에서 22절은 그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리고 전염병으로 죽어갈 때 하나님께 회개하며 울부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금 살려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고백이요. 23절에서 32절은 홍해 앞에 죽어갈 수밖에 없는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 앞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고백의 내용입니다. 왜 그와 같은 사례들을 언급하는 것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장의 현실만 보는데 반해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 그 속에서도 헤세드의 은혜, 자비와 긍휼을 잃지 않으신 하나님이심을 그들이 볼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멀티비전을 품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읽은 17절에서 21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반역의 길을 걷고 죄악을 저지르다가 고난을 받아 밤낮까지 잃었으니 이미 죽음의 문턱에까지 이르렀다.
그때 그들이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으며 주님께서 그들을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다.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그들을 고쳐주셨고 그들을 멸망의 구렁에서 끌어내어 주셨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감사하여라. 사람에게 베푸신 주님의 놀라운 구원을 감사하여라 라고 번역해 놓고 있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질질 끌려가는 것은 그들의 죄악 때문이요, 하나님 앞에 반역한 꼴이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탐욕이라는 우상숭배에 눈이 멀어 하나님을 배반할 때 하나님이 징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징계를 통해 그들이 죽음의 문턱에까지 다다랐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고 긍휼로 품으시는 헤세드의 은혜를 품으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보내고 말씀을 통해 그들을 건지시고 풀어 살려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말씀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다바르입니다. 이 다바르라는 단어로부터 광야를 뜻하는 미드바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광야와 같은 바벨론 상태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셔서 말씀으로 그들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다시금 빚으셔서 그들의 육체와 그들의 상황까지도 회복시켜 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이런 방법으로 빚으시고 회복케 하시고 이 속에서 멀티비전의 시선을 갖게 하시는 아바 아버지이십니다. 교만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거든, 자기 배만 쫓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거든, 세상의 탐욕만에 눈이 먼 하나님의 자녀가 있거든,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으로 징계하시고 그 심령을 곤고 가운데 광야와 같은 심령, 가난한 심령, 빈들의 심령으로 빚어서 말씀의 감동을 부어주시고 그 속에서 멀티비전의 은혜 속에 회복해 주신다는 사실 말입니다.
누가복음 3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왕에게도 총독에게도 권력자들에게도 대제사장에도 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빈들의 세례 요한에게 임했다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 심령을 광야와 같은 심령, 빈들의 심령, 가난한 심령으로 빚으시사 말씀의 은혜와 감동을 부어주시고 그 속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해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베푸시는 아버지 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광야의 심령으로 빚으시사 말씀의 감동을 부어주시고 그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멀티 비전을 보게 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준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사로가 죽고 병들었을 때 넌 무엇을 보고 있었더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낙심할 때 너는 과연 어디에 네 시선의 초점이 쏠렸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많은 여인들과 제자들이 멀쩡히 주님의 십자가 앞에 울며 탄식하며 절망했지만 너는 그때 어떤 시선으로 바라봤겠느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 죽음에 처한 쇠사슬에 묶여있는 상황일 때 너의 시선은 어디에 쏠려있느냐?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의 시선이 믿음의 시선을 갖고 멀티 비전의 시선을 갖췄으면 좋겠구나.
아멘.
내가 곤고한 쇠사슬에 묶여있을지라도 너의 심령을 가난한 심령으로 빚으사 너에게 역사하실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멀티비전 말이다. 다윗도 8년간 사울의 칼날에 도망자 신세로 다녔지만 그 속에서 역사하시고 새롭게 하실 멀티비전을 품었기에 고난의 상황을 담대하게 맞이하며 나가지 않았더냐. 룻이라는 여인도 시어머니 나오미의 처참한 상황을 겪고 바라봤지만 그 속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멀티비전을 바라봤기에 낯선 땅 베들레헴으로 나가는 길목을 믿음으로 갖고 나아가지 않았더냐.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절망했던 제자들이었지만 주님의 부활하심을 목격한 이후에 그들도 담대하게 주의 증인으로 살지 않았더냐. 설령 그들이 사자의 밥이 되고 장작불의 땔감으로 타죽어 나들할지라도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할, 몸은 죽여도 영혼을 부활케 하실 주님을 바라보는 멀티비전 속에서 말이다.
너도 너에게 닥쳐오는 이 절망스러운 상황 앞에 낙심하지 말고 네 심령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감동으로 네 영혼이 솟아있게 되어 멀티비전의 눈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우리 각자에게 지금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수요일 밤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김혜랑 성도님이 있습니다. KBS 21기 탤런트 공채로 합격한 분인데 솔약국의 아들들 그리고 롤러코스터란 영화에도 등장한 분입니다. 그분이 영화 배우로 활동할 때, 드라마 배우로 활동할 때 영화 감독을 만나 갑자기 결혼했고 딸, 아들을 줄지어 낳았습니다. 지금은 그 자식들을 돌보는 어머니 역할로 충실한데 2018년 4월에 셋째 아들을 낳고 100일째 되던 날 산후조리원에 들어가 있는데 어린이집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 둘째가 경기를 해요. 이런 적이 없었는데요. 깜짝 놀란 김혜랑 성도님은 어린이집에 찾아갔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한두 번 하고 말겠지 했는데 집에 데려가는데 하루에도 10번 이상씩 경기를 하며 쓰러지는 것이었죠. 그해 8월에 분당 서울대병원에 입원을 시켜서 검사를 하는데 이유와 원인이 나타나지 않았고 소아 뇌전증이라는 병명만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는 지인을 통해서 세브란스 병원의 소아병동에 입원을 시켰고 뇌검사를 하는데 경기파는 드러나는데 정확한 원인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로부터 네 번째, 다섯 번째 약을 먹여야 되는데 그러면 중환자로 분류가 되고 그러면 지체 장애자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약도 먹어야 되는데 그 경우에 10%가량의 아이들이 눈이 멀어 부모도 알아보지 못한다는 것이었죠. 그때 김혜랑 성도님은 병실 예배실을 찾아가 주님 앞에 다 회개라 회개는 다 했습니다. 자식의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는 부모를 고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줄 깨닫고 그녀가 여태 회개하지 못한 삶을 다 회개하며 나갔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 17, 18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었죠. 주님 그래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그러니 낫게 해주실 거죠. 그리고 낫게 해주실 것 같은 기분이 들면서 6번째 약을 먹였는데 그런데 그날 80번이나 아이가 경기를 하며 쓰러지는 것이었죠. 어느 날은 엄마 나비가 와, 엄마 잠자리가 날아다녀, 그렇게 환각 증세까지 보이는 아이였습니다. 정말 낙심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선생님이 케톤요법으로 금식을 시키자고 합니다. 그때 김혜랑 성도님은 딸 예원이에게 좋아하는 떡볶이를 한 입만 먹이고 이제 금식을 시켜야 되겠다며 아이와 함께 예배실에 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딸에게 한 번만 떡볶이를 먹이고 금식을 시킬게요. 기도하는데 그 아이가 쓰러져 버립니다. 그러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면서 예원이를 일으켜주며, 예원아 가자. 하나님은 죽었나 보다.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듣지 않는 하나님이다. 가자. 그리고 기도실을 나왔는데 그런 지 30분 만에 다시 예배실을 찾아가, 기도실을 찾아가 하나님 앞에 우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왜요? 어디에 하소연할 길이 없는데 주님밖에 울고 하소연하고 투정 부릴 만한 분이 없는 자신이었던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 예랑아, 왜 너만 위해서 기도하냐? 왜 네 딸만 위해서 기도하냐? 네 병상의 어머니들과 다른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겠느냐? 그때 비로소 김혜랑 성도님은 병실에 있는 어린아이들과 친구가 되기 시작했고 그 어머니들과 함께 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불교에 심취한 어떤 동생 어머니에게 그 동생 어머니의 아들 거의 시력을 잃고 엄마 아빠를 알지 못하고 다니는데 그 아들을 위해서까지 기도해주는 김혜랑 성도님이었죠. 그러면서 그 불교 엄마가 기도하고 오면 언니 기도하고 와요. 또 기도하러 안 가면 언니 기도할 시간 아니에요. 이렇게 말해주는 그 불교 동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70일째 되던 날에 예원이가 엄마, 하나님이 고쳐주셨죠.
그런데 정말로 경기를 하자 의사들이 놀라면서 이럴 수가 없는데, 이럴 수가 없는데, 난치성인데 하는 것이고 2주간 지켜봐도 경기를 하자 퇴원을 시켜줍니다. 그때 짐을 싸는데 불교 동생 그 엄마가 다 싸주면서 언니 축하해요 라고 말해주는데 자기는 해줄 말이 없다는 겁니다. 속으로는 하나님, 왜 제 딸은 고쳐주시고 퇴원시켜주시는데 제가 그렇게 기도하던 저 동생의 아들은 고쳐주시지 않는 거예요 하고 question mark를 마음에 담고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 우리는 유치원을 잘 다녔죠. 그런데 2015년 12월 다시금 경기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병실에 다시 들어왔을 때 하나님 기적을 베풀으셨다가 뼈 것도 있나요? 그렇게 투정을 벌였는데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근데 그날이 크리스마스 이브였고 그때 의사가 와서 말합니다. 2년 전에는 발견치 못했던 원인을 이제 알아냈습니다. 수술하십시다. 수술하면 80%가 다 고침을 받습니다. 다만 왼쪽 다리를 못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2차 뇌수술을 해야 되는데 힘들어 고통에 처할 수도 있고 심할 경우에 죽을 수도 있어요. 이 말을 듣는데 그 옆에서 연예인 합창단 단장으로 있던 이무성 씨, 노사연의 남편인 이무성 씨가 야, 하나님의 선물이네 라고 말하는 것이었죠. 그때 김일랑 성도님에게 깨달음이 밀려왔습니다. 정말 그렇구나. 2년 전에는 내 딸이 체력이 약해서 수술도 받지 못할 상태였고 2년 전에는 내 딸이 병의 원인을 찾지 못했는데 이제는 원인을 찾게 되었고 2년 전에는 보험도 들지 못해 수술비가 어마어마했을 텐데 지금은 난치성 소아들을 위해서 자선단체가 있어서 도와준다는 그런 단체도 있어서 넉넉히 수술도 할 수 있게 되었으니 참 감사할 일이구나. 감사란 감사할 수 없을 때도 억지로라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구나. 왜 그때 하나님께서 감사하라고 하셨는지 이제는 알 수 있겠구나 라는 깨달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이제 딸이 수술을 하게 되는데 1차, 2차 수술을 하는 동안 딸이 힘들어하지도 않고 잘 이겨냈습니다. 그런데 수술하기 직전에 그 불교 엄마가 언니, 하나님 기도하면 잘 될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죠. 그때 김혜랑 성도가 비로소 그 불교 엄마에게 기도에 대한 바른 깨달음을 전해줬습니다. 동생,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해 준다고 했지. 내가 잘못 알려준 것 같아. 언니 뭔데요? 이제부터 동생 아들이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좋겠어. 지금은 이곳에서 아프지만 천국에서는 자유롭게 뛰놀 수도 있으니 말이야. 그 이야기를.